최신 가전 트렌드에 맞춘 프리미엄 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삼성전자 BESPOKE 제트 무선 청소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이 결합된 제품으로 집안 곳곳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데 최적입니다.
Artlist dot i o.
이백십 와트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확실하게 제거하며 다양한 액세서리와 함께 사용하면 다양한 공간에 맞춤형 청소가 가능합니다. 무선이지만 뛰어난 배터리 수명과 편리한 사용감으로 시간과 노력을 절약해주며 세척이 간편한 필터 시스템이 위생적이고 지속적인 성능을 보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성능이 어우러진 이 제품으로 집안을 더 깨끗하고 쾌적하게 만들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